지금 김태우 구청장 후보에 대한 이야기가 법사위 국감장에서 계속되는 것에 대해서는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보복 판결이다라고 하는 것이 선거에 나서서 그 판결에 대해서 후보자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평가를 담아서 하고 있는 표현을 대법원 판결이 잘못됐느냐 잘됐느냐의 법리적인 논쟁을 가지고 여기서 허위 사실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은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선거운동에서 허용되는 표현이 어느 정도까지 허용되는지 충분히 알면서 내일 투표가 있는데 자꾸 그 문제를 거론하는 것 자체가 저는 바람직하지도 않고요. 그 표현에 법원의 판결을, 그런 보복 판결을 투표로 심판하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법원의 판결이 투표로 심판할 대상이냐라고 논리적으로 따지는 것 자체도 지금 매우 국민들이 볼 때는 생경한 모습 아닙니까? 법원의 판결이 국민들이 투표해서 잘못됐다, 잘못되지 않았다를 가리고 그것이 법에 의해서 허용된다는 뜻에서 그런 정치 후보를 썼겠습니까? 지금 공익제보자로 인정하지 않고 언론에 먼저 그것들을 밝힌 다음에 나중에 기관에 신고하고 한 것들에 대해서 제보를 공익제보로 인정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권익위에서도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해병대 사건 여러 문제에서도 이미 언론에 인터뷰를 하고 그 이후에 공익제보자로서 여러 가지 조치들을 한 것들에 대해서 동일한 잣대들이 적용돼야 될 텐데 지금 왜 그런 문제를 다 끌고 와서 지금 내일 선거를 앞둔 시점에서 법사위가 특정 후보자를 비난하거나 아니면 특정 후보자의 선거를 위한 구호에 대해서 법리적인 판단을 하는 자리가 되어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지금 이게 보복 판결이라고 후보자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표시한 것이 대법원의 판결을 법리적으로 따지자는 건지 아니면 그걸 투표로 심판하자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몰라서 자꾸 지금 이러시는 건지 그 의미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문재인 정부 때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또 사법농단 여러 가지 5년 내내 기소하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검찰 독재라고 하는 것이 허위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여기서 우리가 가려야 되겠습니까? 지금 국감장에서 그와 같은 효율적인 논쟁은 바람직.